그래서 내년부터는 상반기든 하반기든 해결책이 되고요. 내년부터는 쭉 그러니까 노년에 어, 하나하나 어, 손에 쥐는 그런 기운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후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근데 오늘은 좀 긴장 좀 풀리셨나요?
네.
아, 다행입니다 선생님. 이제 유튜브 다시 시작하셨으니까 앞으로 꾸준히 해주실 거죠 선생님?
네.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저번에 이제 이번 나간 삼지띠 분들 쥐띠, 용띠 알아봤었고요.
네.
오늘은 이제 그 다음 차례인 무슨 띠죠 선생님?
원숭이띠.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그 전에 이분들의 삶을, 인생을 좀 돌아본다면 좀 이분들의 인생은 좀 어땠나요 선생님?
네. 네.
풍파가 많았나요? 아니면 괜찮았을까요?
원숭이띠들은요, 대부분이 풍파가 많죠.
아, 그래요?
네.
이유가 딱히 있나요 선생님?
어, 원숭이띠들은 어, 꼭 이유보다도요, 남자나 여자나 열심히 산다고 해도요, 돌아오는 건 <laughs> 별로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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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어.
그래서 항상 어, 이득은 없고, 어, 손해를 보더라도. 근데 또 원숭이띠들은 아마도 어, 그게 아마 편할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이득보다.
아. 네.
어, 물론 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어, 그렇지만 원숭이띠들이 어, 외로움을 많이 느껴요. 유별나게.
어. 아, 그래요?
네. 어, 쥐띠, 용띠, 어, 원숭이띠 이제 다 이게 몰아서 이제 삼 대잖아요.
<laughs> 네. 네.
그 중에 원숭이띠들이요, 고독한 사람들이 많아요. 고독사주가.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주가 좀 재주도 많고 머리도 좋고, 어, 그래서 또 어떤 분들 재주가 너무 많으면 또 그만큼 또 열두 가지 재주가 많으면 또 못 써먹는 사람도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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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물론 뭐 띠마다 다 신가물들도 다 있겠지만, 음, 그래도 금전의 손재도 많고, 또 인간의 구설수, 그 다음에 또 망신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문서, 어, 예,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고, 음, 근데 건강수에도 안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
문서. 어. 음.
안 좋은 걸 이야기하자면.
아, 그래요?
음, 음.
어.
또 좋은 거 얘기하자면 또 원숭이띠들이 또 승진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좋은 걸 얘기하자면.
음.
그러나 승진을 하기까지가 무지하게 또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어, 피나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와의 그 싸움, 자신과의 싸움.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고 힘들어요. 아무리 노력을 하고, 당신이 노력을 하고 아무리 퍼준다 하고 너무나 해줘도 그때뿐인데 알아주는 사람은.
음.
음, 그러니까 늘 고독하고 외롭고.
원숭이띠 분들 자체가 좀 인생을 좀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 보네요.
네. 네. 원숭이띠들이 대부분이 힘든 사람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음, 네.
그렇다고 뭐 원숭이띠들이 나쁘다 이게 아니고요. 어, 많이 고달프게, 어, 열심히 살아도 표가 안 나고, 어, 또 사람들을 많이 뭐 이끄는 재주는 있어요.
음,
어디 가도 인기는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결과는 항상 뒤돌아보면 혼자. 어, 좋은 일 해도 박수는 형국.
네.
어.
음. 그렇다면 이분들의 좀 성격이나 성향이 좀 어떻길래?
왜냐면 이제 성격은 활발한 사람들은 많을, 여자든 남자든 성격도 활발하고, 또 여자들도 뭐 많이 뭐 남성스러운 면도 많을 거고요.
네. 네네.
음, 겉으로는 강한 것 같으면서도 속으로는 좀 여성스럽고 내성적이고, 어, 또 이제 표현을 잘 안 하죠.
음, 표를.
어, 강한 것 같으면서도, 어, 그리고 실수 잘 안 하려 하고, 어, 꼼꼼해 좀 정확하고.
네. 아, 음, 네.
그런데 그 반면에 남들이 이제 시기와 질투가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항상 고도, 그러니까 원숭이띠들이 잘 나가도 힘이 들고, 못 나가도 힘이 들고, 주변에서 그러니까 화제거리가 많이 되는 편이죠.
네. 네. 아, 좀 쉬운 삶을 살기에는 좀 많이 힘든 부분이 많나 보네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서 내가 어느 타이틀에 이렇게 올라와도 뒤돌았으면 허전한 게 많죠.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외롭고 고독한 그런 사주예요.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이분들을 한번 봤을 때 이번 삼재 동안은 좀 어땠을까요?
네. 어, 물론 집집마다, 어, 가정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이별수도 있을, 있는 집도 있었을 거고요. 또 이제 금전, 또 사업의 실패수도 있는 집도 있었을 거고요. 어, 또 반면에 사업에 이제 번창된 사람도 있겠지만 요즘에 또 솔직히 전체적으로 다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올해 원숭이띠들이 거의 아마 삼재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어, 금전의 손재, 또 인간의 손재, 또 관재가 또 이렇게 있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그래서 올해 원숭이띠들은 나가는 삼재도 좀 무탈하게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이 원숭이띠 분들 이 남은 하반기의 운기와 좀 내년에 이 나간다면 이분들 운기가 좀 어떻게 바뀔까요, 좀?
네. 올해 하반기 나가는 원숭이띠들은요, 집안에 이제 뭐 곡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또 본인 스스로가 이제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질병 관리를 잘해라.
음,
이제 겁도 많을 수도 있으니, 어, 병원에 가서 확인도 해보시고, 또 이제, 음, 물론 뭐 자동차 뭐 차 조심해라, 뭐 물에 가면 물 조심해라, 불에 가면 불 조심해라, 누구나 다 그러겠지만, 그래도 해필이면 왜 해필이면 나야 그럴 때 있잖아요.
네네.
그러듯이 어, 원숭이띠들은 교통사고 조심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전 조심.
음. 네.
음, 왜냐하면 생각이 항상 많은 사람이거든요. 어, 그래서 아차 하는 순간에 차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어, 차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나가는 삼재에 차 조심 좀 하시고, 그리고 어, 내년 운기에는 원숭이띠들이 묵었던 것들이 다 나가고 새롭게 새 출발.
음.
삼재는 진짜 어, 묵었던 거 다 나가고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꽃이 핀다고 봐야 돼요.
음.
어, 그래서 확장했던, 그러니까 확장을 하려고 했던 것들, 막 이렇게 실천하려고 막 했던 것들을 할까 말까 했던 것들이 뭔가 되는 형국.
아.
예. 어, 어, 내가 승진을 앞뒀는데 안 되려고 했던 것들이 내년에 또 승진 기운.
음.
뭐 이사를 하려고 했는데, 뭐 집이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안 됐던 부분들이 내년에 매매운. 이런 것들이 삼, 사 년 동안에 묵혀놓고 생각만 있고 복잡했던 것들, 그렇게 해결이 안 됐던 것들이 내년 기운에는 해결이 되는 형국이거든요.
어. 네. 음.
물론 뭐 상반기냐 하반기냐, 그거는 물론 사람들 사주가 다르니까, 다 각자 다르니까, 어, 그거는 지금 제가 이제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내년에는 상반기든 하반기든 다 사람의 각자의 기운에 따라서 마음으로 이렇게 해결이 되는 그런 게 보입니다.
네. 어, 다행입니다, 선생님.
네.
또 앞으로 운기가 좀 삼재가 나가면서 좀 좋아진다고 하니까 원숭이띠 분들은 좀 기대 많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이게 좀 전체적인 운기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좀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께 직접 문자 전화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선생님?
네.
<laughs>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에게 그래도 이번 내년부터 운기가 좋기 때문에 좀 화이팅 하셔라 하는 마음으로 조언 한 말씀과 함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원숭이띠들은요, 내년부터는 어, 뭔가 해결할 책이 이제 꽃이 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상반기든 하반기든 해결책이 되고요. 내년부터는 쭉, 그러니까 노년에 어, 하나하나 어, 손에 쥐는 그런 기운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아, 내가 너무너무 힘들었어. 구비구비가 많았어. 그렇지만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한숨을 쉬고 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힘내시고요.
음.
원숭이띠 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오늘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분들도 한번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음에 또 좋은 말씀과 함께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